오늘은 성주간 월요일 미사입니다. 입당송 바치겠습니다. 주님, 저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저와 싸우는 자와 싸워 주소서. 둥근 방패 긴 방패 잡으시고 일어나 저를 도와주소서. 주님, 제 구원의 힘이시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오늘 미사는 성도회 요한나, 최호기 요아킴, 김도희 안나, 최종도 요한, 우분노미 젬마, 조복동 마리아, 정상훈을 기억하며 연미사 지향과 조원준 루돌프를 생각하며 생미사 지향 봉헌하겠습니다. 형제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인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가 나약하여 힘겨워하는 모습을 굽어보시고 외아드님의 수난으로 다시 생기를 얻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지금부터 말씀 전례가 시작됩니다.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여기에 나의 종이 있다. 그는 내가 붙들어주는 이, 내가 선택한 이, 내 마음에 드는 이다. 내가 그에게 나의 영을 주었으니 그는 민족들에게 공정을 펴리라. 그는 외치지도 않고 목소리를 높이지도 않으며 그 소리가 거리에서 들리게 하지도 않으리라. 그는 부러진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리라. 그는 성실하게 공정을 펴리라. 그는 지치지 않고 기가 꺾이는 일이 없이 마침내 세상에 공정을 세우리니 섬들도 그의 가르침을 고대하리라. 하늘을 창조하시고 그것을 펼치신 분, 땅과 거기에서 자라는 온갖 것들을 펴신 분, 그곳에 사는 백성에게 목숨을, 그 위를 걸어다니는 사람들에게 숨을 넣어주신 분, 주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주님인 내가 의로움으로 너를 부르고 네 손을 붙잡아 주었다. 내가 너를 빚어 만들어 백성을 위한 계약이 되고 민족들의 빛이 되게 하였으니 보지 못하는 눈을 뜨게 하고 갇힌 이들을 감옥에서, 어둠 속에 앉아있는 이들을 감방에서 풀어주기 위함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시다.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시다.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 나 누구를 두려워하랴. 주님은 내 생명의 요새, 나 누구를 무서워하랴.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시다.
악인들이 달려들어 이 몸 삼키려 해도 나의 적, 나의 원수, 그들은 비틀거리다 쓰러지리라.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시다.
나를 거슬러 군대가 진을 쳐도 내 마음 두렵지 않으리라. 나를 거슬러 전쟁이 일어나도 그래도 나는 안심하리라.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시다.
저는 산이들의 땅에서 주님의 어지심을 보리라 믿나이다. 주님께 바라라. 힘내어 마음을 굳게 가져라. 주님께 바라라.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시다.
그리스도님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그리스도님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저의 임금님 경배하나이다. 당신만이 저의 잘못을 용서하시나이다.
그리스도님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는 파스카 축제 엿새 전에 베타니아로 가셨다. 그곳에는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일으키신 라자로가 살고 있었다. 거기에서 예수님을 위한 잔치가 베풀어졌는데 마르타는 시중을 들고 라자로는 예수님과 더불어 식탁에 앉은 이들 가운데 끼어 있었다. 그런데 마리아가 비싼 순 나르드 향유 한 리트라를 가져와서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그 발을 닦아드렸다. 그러자 온 집안에 향유 냄새가 가득하였다. 제자들 가운데 하나로서 나중에 예수님을 팔아넘길 유다 이스카리옷이 말하였다. 어찌하여 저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나누어 주지 않는가? 그가 이렇게 말한 것은 가난한 이들에게 관심이 있어서가 아니라 도둑이었기 때문이다. 그는 돈 주머니를 맡고 있으면서 거기에 든 돈을 가로채곤 하였다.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이 여자를 그냥 두어라. 그리하여 내 장래 날을 위하여 이 기름을 간직하게 하여라. 사실 가난한 이들은 늘 너희 곁에 있지만 나는 늘 너희 곁에 있지는 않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그곳에 계시다는 것을 알고 많은 유다인들의 무리가 몰려왔다. 예수님 때문만이 아니라 그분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일으키신 라자로도 보려는 것이었다. 그리하여 수석 사제들은 라자로도 죽이기로 결의하였다. 라자로 때문에 많은 유다인이 떨어져 나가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사람은 태어나서 죽습니다. 이 분명하고 확실한 사실이며 의미에 대해서 우리는 잘 모르고 사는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가 태어나고 죽는 것에 대해서, 그 의미에 대해서, 그 사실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면 어쩌 사람은 죽음에 대해서 또 태어남에 대해서 한 가지의 모습, 한 가지의 성향을 드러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태어나고 모든 사람이 죽기 때문에 이 사실과 의미에 대해서 사람들이 알고 가르치고 배우고 이것이 우리 안에 있다면 사람들의 공통적인 모습이 나타나겠죠. 그런데 우리는 탄생을, 생명을 축하한다고 말하면서 또 뭐랄까요? 뭐 금수저, 흙수저 하면서 또 어떤 삶은 되게 안 됐다고 그러고 태어나지 말아야 된다고 그러고 안 태어난 게 다행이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그죠? 또 죽음에 대해서 뭐 모두 다 이렇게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만 사실과 의미는 아니겠지만 어떤 사람은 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러면 죽음에 대해서 우리 똑같은 어떤 뭐 장례라는 것이 문화적으로 있지만 과연 하나의 형식 안에 있는 내용과 의미가 다 같을까? 장례식장 가보면 또 여기저기 있는 묘지를 한번 살펴보면 그 찾아오는 이들, 가꾸어내는 이들, 그 후손들, 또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어, 세상을 떠난 가족들, 부모들을 알고 있고 또 새로 태어난 애들, 아이들도 있지만 과연 우리는 이 생명에 대해서, 죽음에 대해서 무엇을 알고 있는가? 안다고 말할 수 있을까? 근데 왜 다 답이 다르지? 단순하게 말해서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이것이다라고 말하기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또 그러한 모습을 성경 안에서 우린 예수님을 통해서 재확인하곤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님, 나의 주님이라고 하면서도 예수님의 탄생은 어떻습니까? 또 예수님의 죽음은 어떻습니까? 이게 참 어떻게 기쁘다, 아름답다고 말할 수 없는 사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우리가 성주간을 살면서 오늘 요한의 복음, 요한복음의 내용은 예수님의 죽음을 굉장히 잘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이것, 이것, 저것, 저것 등장하는 것들도 많고 인물도 있고 이야기도 있고 그 안에서 충돌하는 내용들도, 우리가 죽음에 대해서 갈피를 못 잡고 있다면 오늘 예수님의 이 복음의 말씀, 요한복음의 이 부분이 꽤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유언이라고, 예수님의 유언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 내용이 꽤 있어요. 우리가 죽음에 대한 갈피를 못 잡으면 스승님, 예수님의 유언을 제대로 못 받아들일 것 같아요. 마치 부모와 스승이 선종하셨는데 그 자녀들이 준비가 안 되고 하나가 되지 않아서 서로 다투고 등 돌리고 반목하는 모습을 종종 보고, 우리도 쉬 그렇게 불편해지는 상태의 그런 경험 또 그런 이해를 보게 되죠. 그래서 오늘 복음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정녕 예수님 그분을 알고 그분의 죽음을 정말 깊이 묵상하고 간직하고 있지 않으면 이 긴 요한의 복음에 나오는 예수님 유언이라고 말할 수 있는 내용을 우리는 잘 받아들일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희망하는 것은 우리가 사순절 동안 예수님과 함께 지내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또 예수님의 부활과 그분의 성사 안에서 생활하기 때문에 우리가 불가능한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사실 굉장히 초라한 예수님의 탄생과 너무나도 멀리하고 싶은 예수님의 죽음, 그 안에 변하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생명과 죽음에 대한 지혜를 우리가 바라보고 간직하고 믿음으로써 이 복음의 말씀을 잘 묵상하고 성주간 동안에 정말 예수님의 삶과 죽음을 깨닫는 제자들, 자녀들, 그리고 그것을 삶으로 이뤄내는 증거하는 신앙인이 되도록 노력합시다. 온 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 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가꾸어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가 바치는 이 거룩한 제사를 자비로이 굽어보시어 저희를 의롭게 하시려고 마련하신 이 제사로 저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주님께 올립니다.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저희를 구원하시는 그리스도의 수난과 영광스러운 부활의 날이 가까이 왔나이다. 옛 원수의 교만을 꺾어 승리한 구원의 성사를 새롭게 거행하는 축제가 다가왔나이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님 앞에서 천사들의 군대가 영원히 기뻐하며 주님의 위엄을 흠숭하오니 저희도 환호하며 그들과 소리를 모아 주님을 찬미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요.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실 적마다 주님의 죽음을 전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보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마티아 리노와 요한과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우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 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모두 일어서십시오.
그리스도의 몸.
아멘. 자리에 앉으십시오.
기도합시다. 주님, 거룩한 신비에 참여한 주님의 백성을 지켜주시어 자비로이 베푸신 영원한 구원의 구원을 길이 간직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가정의 모범이신 성 요셉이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